엘바프에서 키드의 해적단이 자신에게 적의를 드러낸 샹크스의 분노에 전멸당한 끔찍한 사건이 발생한 이후 원피스 1080화는 거프의 활약을 암시한 전설의 영웅이라는 흥미진진한 제목으로 시작됩니다. 이번 이야기는 에그헤드섬이 아닌 검은수염 티치의 본거지 해적섬 벌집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는데요. 코비를 구하러 간 해군 비밀 특수부대 소드의 대원들은 히바리와 프린스 그로스, 거프의 동기 츠루의 손녀 쿠자쿠라는 인물들이 등장하면서 해적섬 벌집에서 시료와 바스코샷 피사로, 산호한 울프와 마주칩니다. 마침내 시작되는 해군의 새로운 전설로 이어질 검은수염 해적단과의 전투. 베가펑크가 만든 무기를 지닌 히바리는 솜씨 좋은 저격수로 활약하고 프린스 그로스는 카리브의 늪늪열매와 비슷한 지늘결매를, 쿠자쿠는 채찍 열매의 능력자로 검은 수염 해적단을 공격하는 강력한 힘을 선보입니다. 지난 미리보기 영상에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들의 능력이 밝혀지게 될 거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소드의 공격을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들이 막아내면서 바스코샷은 항상 취한 얼굴처럼 술 열매를 지녔고, 산호한 울프는 거인족이 아닌 거대화 능력을, 피사로는 방어에 특화된 섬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는 섬섬 열매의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새로운 사실이 공개됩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과의 전투에서 새로운 상황이 된 버기 해적단이 내걸은 해군 코비의 현상금은 무려 5억 베리와 별 5개의 위험도를 지녔다는 새로운 정보와 함께 티치가 코비를 납치한 이유는 마치 빅맘이 지배하던 토트랜드처럼 해적섬 벌집을 세계정부가 인정한 공식 국가로 만들기 위한 것이라는 의외의 계획이 밝혀지지만, 뜬금없는 티치의 계획에 쿠자는 겨우 소드 대원 한 명 때문에 세계정부가 협상하지 않을 거라며 회의감을 드러냈다는 과거 회상이 스쳐 지나갑니다. 시작되는 검은 수염 해적단 간부들과 소드 대원들의 전투 속에 드디어 해군의 영웅 거프가 나타나 강력한 패기로 섬의 모든 것을 때려부수며 날뛰기 시작한다는데요. 모리아를 구하기 위해 페로나까지 나타난 혼란스러운 해적섬 벌집의 전투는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이어서 공개될 풀버전 리뷰를 기대해주시고, 오늘 준비한 예고 영상은 여기서 끝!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기원할게요.